둥기당 일곱 발짜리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아하! 암흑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시 어리광대가 어리광대가. 좋다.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건너졌다.
하나. 아이고 박수 한 번만 줘봐요. 아이고 세상에. 내가 언니야 내 얘기 한 번만 들어봐. 나가 꼬라지 이렇게 생겼어도 나도 시집 갔어. 시집 가가지고 저기 뒤에 보면 저 인간이 내 거야 내 거. 근데 우리 서방이 나한테 밥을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이네. 지랄하고 지는 밥을 10끼를 처먹고. 근데 언니야 나한테 뭐를 해줬냐면 결혼생활 10년 동안 애를 10명을 만들어놨어. 그러면 잘한 거지 뭐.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난타 치는 것이 애 낳는 것보다 힘들다. 내가 요 얘기 하려고 그러는겨. 잘했죠? 어떻게 한 곡 더 나가볼까요? 저쪽 뒤에 연예인 군단. 야, 네 분이 선글라스를 딱 꼈네 그냥. 딱 연예인이네. 자, 박수 한번 주시면 한 곡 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한번 해보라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It's disco time, baby. It's a clear night. How y'all feeling tonight? All right, let's get it on with some break trance. If you're ready to Let me hear you say yeah. Yeah. One, two, three, go.
내게 이럴 수 있어. 영원히 함께 있자고, 죽어도 같이 죽자고. 눈물 없어 맹세했는데 필요 없어.
너의 행복 찾은 나를 떠난다면 이제 와서 나는 어떡하라고. 다시 생각해봐, 내게 이러면 안 돼. 너 없이 살 수가 없어. 제발 날 도와달라고. 애원하며 붙잡고 싶어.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
사랑은 뭐야 소용없어 너야. 진정 고자 눈물뿐이네. 사랑은 기세야 너를 원망하겠어. 나 떠나 행복하기를 간절히 기도할게요. 내 사랑은 잊지 말아줘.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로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
괜찮죠? 잘했죠? 잘했죠? 내가 왜 와서 북치고 장구치는지 아시는 분? 어? 먹고 살라고 그래요. <laughs> 남당항에 오신 모든 분들 몽땅 연맥이로 왔습니다. 연맥이로. <laughs> 자, 엿값을 했죠. 한 가게 3,000원인데 두 가게 오늘 5,000원 드릴게. 우리 품바님들이 돌아다니면 두 가게 5,000원짜리인가? 그렇지. 야, 뭐 하냐? 엿 좀 드려라. 빨랑빨랑. 아니, 세상에 이거 보고 그냥 가시면 안 돼요. 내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안 좋은 애구는 각설이 미천한 각설이 북장구 소리에 다 묻어간다고 했잖아요. 자, 그러니까 두 가게 5,000원. 나는 엿을 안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보면 또 칫솔도 있습니다. 칫솔도 있어요. 칫솔도 있고 누룽지도 있어요. 누룽지도. 누룽지도 좀 <laughs> 구입해 가시고. 오빠야 가까이 와서 봐. 그 이왕이면 그 후크 좀 하나 갖고 온나. 하는 길에 하자. 자, 후크 좀 갖고 온나. 제가 여러분들 시간 또 드릴게요. 여러분들 노래하시는 시간 드리는.